저는 올해 70이 넘은 평범한 안악입니다. 제 이야기를 이렇게 누군가에게 털어놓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사는 건 부끄러워도 제 마음속 깊은 이야기는 누군가 들어주길 바랐거든요. 저와 남편은 50년 가까이를 함께 살아왔습니다. 자식 키우고 장사하고 또 서로 아프기도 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몇 해 전부터 남편이 이상해졌습니다. 같은 말을 반복하고 약속한 것도 자꾸 잊어버리고 어제 일도 기억 못하는 모습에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아, 이제 치매가 시작되는구나. 그렇게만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그게 전부인 줄 알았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힘이 됩니다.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 저는 올해 70이 넘은 평범한 안악입니다. 남편과 50년 가까이 함께 살며 자식을 키우고 장사를 하고 서로 아프고 아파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세월이 빠르다고들 하지만 저희 부부에게는 하루하루가 쌓여온 흔적이었습니다. 남편은 늘 꼼꼼한 사람이었죠. 젊은 시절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할 때도 장부를 빈틈없이 정리하고 가족들 생일이면 꼭 작은 선물을 챙기던 남자였습니다. 손주들이 태어났을 때는 이름을 하나하나 외우며 뿌듯해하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런데 몇 해 전부터 남편이 이상해졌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점점 그의 행동이 낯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남편이 밥상을 차려놓고 오늘 아침 뭐 먹었지? 라고 묻는 겁니다. 밥을 먹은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말입니다. 처음엔 농담인가 싶었죠. 여보, 방금 된장국에 밥 먹었잖아 하며 웃어넘겼지만 남편은 멍한 표정으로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그때부터 불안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또 하루는 손주 생일 파티에 가는 길에 지갑을 두고 나와 당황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평생 지갑 하나는 늘 챙기던 사람이었는데 그날은 허둥지둥하며 내가 어디 뒀지? 라며 집 안을 뒤졌습니다. 심지어 손주 이름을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손주인 민서 이름을 민준이라 부르고 둘째 손주인 하윤이를 하영이라고 잘못 부르는 겁니다. 저는 그저 웃으며 여보, 정신 차려라고 타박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남편의 이상 행동은 점점 더 잦아졌습니다. 어느 날은 아침에 먹은 밥을 또 달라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보, 아까 밥 먹었잖아. 배고프면 과일이라도 깎아줄까 했더니 남편은 내가 밥을 먹었나 라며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때 저는 직감했죠. 아, 이건 치매가 시작된 거구나. 그 생각이 머리를 스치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남편이 나를, 우리 가족을, 우리 함께 쌓아온 세월을 잊어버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밤이면 잠이 안 와 이불을 뒤척이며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이제 남편이 나를 두고 멀어져 가는구나. 내가 혼자 남게 되는구나. 그 두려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함께 동네 병원에 갔을 때 의사는 나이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저는 마음이 놓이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점점 더 자주 멍한 표정을 지었고 대화 도중에 말을 잇거나 같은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예전엔 저와 함께 동네 마트에 가서 장바구니를 꼼꼼히 챙기던 사람이 이제는 뭐 사러 왔지? 라며 제게 되묻기 일쑤였습니다. 저는 화가 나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서글픔이 밀려왔습니다. 이제 정말 우리 남편이 예전 같지 않구나 그 생각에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분명 기억을 잃은 것처럼 행동했지만 혼자 밖에 나가서는 길을 척척 찾아다녔습니다. 동네 뒷산에 산책 가는 길, 늘 다니던 약국, 심지어 오랜 단골이었던 정육점까지 한 번도 길을 잃은 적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여보, 약국에서 약 좀 받아와 했더니 남편이 정확히 약을 받아오고 심지어 약국 옆 빵집에서 제가 좋아하는 단팥빵까지 사온 겁니다. 이게 뭐야, 당신 기억력 괜찮은 거 아니야? 하며 농담처럼 물었지만 남편은 그저 웃으며 그냥 익숙한 길이라 그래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점은 남편이 장을 볼 때 꼭 필요한 것만 사온다는 거였습니다. 예전엔 마트에 가면 이것저것 충동구매를 하던 사람이었는데 요즘은 꼭 필요한 생필품만 골라왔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부탁한 두부, 양파, 고추장을 정확히 사오더니 이거면 되지? 라며 물었습니다. 저는 놀라서 당신, 이렇게 꼼꼼하게 잘 사왔으면서 왜 자꾸 깜빡깜빡해? 라고 물었지만 남편은 그저 멋쩍게 웃을 뿐이었습니다. 그 웃음 속에 뭔가 숨겨진 듯한 느낌이 들었지만 저는 그때만 해도 그게 뭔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저는 점점 혼란스러웠습니다. 치매라면 이렇게까지 정확히 길을 찾고 필요한 물건을 사올 수 있을까? 남편의 행동은 치매라는 단어로 설명하기엔 뭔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동네 어르신 모임에서 치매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한 분이 치매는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난다고 하셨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분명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의심은 점점 커졌고 결국 저는 남편의 행동을 더 자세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가끔 혼잣말을 하곤 했습니다. 이거 꼭 해야 하는데라거나 이건 그녀한테 말하면 안 돼 같은 말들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엔 그저 나이 들며 혼잣말이 늘었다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 말이 의미심장하게 들렸습니다. 특히 그녀한테 말하면 안 되라는 말은 제 가슴을 쿡 찔렀습니다. 그녀가 나라는 걸 직감했지만 왜 남편이 나에게 뭔가를 숨기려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남편의 행동 하나하나를 유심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의 멍한 표정, 반복되는 말투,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듯한 따뜻한 눈빛까지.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낮잠을 자는 동안 그의 외투 주머니에서 낡은 수첩이 떨어져 나왔습니다. 호기심에 펼쳐보니 거기엔 남편의 글씨로 빼곡히 적힌 메모들이 있었습니다. 약국 월요일 10시 두부 사기, 단팥빵 잊지 말 것. 집에 돌아올 때 뒷길로 더 빠름. 심지어 그녀한테 걱정 주지 말 것이라는 문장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그 수첩을 보는 순간 저는 남편이 단순히 치매로 기억을 잃은 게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는 뭔가를 의도적으로 숨기고 있었고 그건 저를 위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 같았습니다. 이 모든 행동들, 지갑을 두고 오는 실수, 손주 이름을 헷갈리는 모습, 반복되는 질문들, 이 단순한 치매 증상이 아니라 뭔가 더 깊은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분명 저를 속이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저를 보호하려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남편의 행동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알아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짐은 곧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하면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오후였습니다. 남편이 거실 소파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죠. 창밖으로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소리가 들려오고 집 안은 고요했습니다. 저는 그 틈을 타서 오랜만에 남편의 방 서랍을 정리하려 했습니다.
먼지가 쌓인 옷가지와 오래된 물건들을 치우다 보니 맨 아래 칸에 낡은 나무 상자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 상자는 결혼 초에 남편이 직접 만든 것이었어요. 손때가 묻은 그 상자를 열어보니 안에는 여러 물건들이 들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두툼한 봉투 하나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봉투는 오래된 듯 바랜 색이었고 남편의 글씨로 중요한 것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호기심과 함께 약간의 불안감을 느끼며 봉투를 열어보았습니다. 안에는 통장 하나와 함께 접힌 편지지가 있었습니다. 통장을 먼저 펼쳐보니 제 이름으로 된 적금 통장이었어요. 액수는 적지 않았습니다. 평소 남편이 검소하게 살며 모은 돈인 듯했지만 왜 제게 말하지 않고 숨겨두었는지 의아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남편의 익숙한 글씨체가 보였어요. 편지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여보, 이 편지를 읽게 될 날이 올 줄 알았어. 내가 혹시라도 기억을 잃거나 더 이상 곁에 없을 때를 대비해서 썼어. 이 돈으로 당신이 편안히 살길 바란다. 내 병은 오래전부터 알았지만 당신이 걱정할까봐 차마 말하지 못했어. 병원에서 들은 소식을 혼자 삼키며 버텨왔어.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준비다. 미안하고 사랑해. 편지를 읽는 순간 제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손이 떨려서 편지지를 제대로 쥘 수 없었어요. 남편의 병? 그게 무슨 소리일까? 편지 아래쪽에 접힌 종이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병원 진단서였어요. 날짜는 몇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진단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뇌종양 초기 증세, 기억 상실, 인지 저하 가능성 있음, 즉시 치료 권고. 알츠하이머가 아니라 뇌종양이라니요. 남편이 치매 증상을 보인 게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이 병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 진단서를 보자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남편이 혼자 이 고통을 견디며 저를 위해 비밀을 지켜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 여러 장면들이 스치듯 떠올랐습니다. 남편이 가끔 머리를 쥐어짜며 아파하던 모습, 병원에 혼자 다녀오던 날들, 그리고 그때마다 그냥 피곤해서 그래라고 웃으며 넘기던 말들. 모든 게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병을 알게 된 후로 저를 걱정시키지 않기 위해 일부러 치매인 척 행동했던 거예요. 그 꼼꼼한 메모들, 길을 잘 찾는 행동, 필요한 물건만 사오는 습관 모두가 병을 숨기기 위한 치밀한 계획이었던 겁니다. 편지에서 남편은 치매라고 생각하면 당신이 덜 슬플 줄 알았어. 병원비와 수술 비용 때문에 가정을 무너뜨리고 싶지 않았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 마음을 알자 제 가슴이 찢어지는 듯 아팠습니다. 봉투 안에는 진단서 외에도 남편의 일기장 같은 노트가 있었습니다. 거기엔 병 진단 후의 심정이 적혀 있었어요. 오늘 또 머리가 아프다. 의사는 수술을 권하지만 비용이 만만치 않아. 여보가 알면 울 텐데 내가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텨야 해. 손주들 보고 싶지만 기억이 흐려지는 게 두려워. 그래도 여보 얼굴은 잊지 말아야지. 그런 문장들을 읽으며 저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남편이 얼마나 외로웠을지 그 고독을 상상하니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평생 함께한 부부인데 왜 혼자 그 무게를 짊어졌을까? 그건 순전히 저에 대한 사랑 때문이었어요. 남편은 편지 끝에 당신이 행복하면 그게 내 행복이야. 미안하지만 이해해줘라고 썼습니다. 그 발견 후 저는 한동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비가 그친 창밖으로 햇살이 스며들었지만 제 마음은 여전히 먹구름이었습니다. 남편의 낮잠 소리가 들려오자 서둘러 물건들을 원래대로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그 비밀을 알게 된 이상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남편의 행동을 더 세심히 관찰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멍한 표정을 지었지만 그 속에 숨겨진 피로와 인내가 보였습니다. 여보, 오늘도 피곤해 보이네. 어디 아픈 데 없어? 라고 물었지만 남편은 그냥 나이 탓이야 라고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그 비밀의 흔적은 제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남편의 모든 행동이 새롭게 보였어요. 그가 지갑을 두고 나오는 건 일부러 잊으려 애쓰는 게 아니라 병으로 인한 증상이었고 그걸 숨기기 위해 더 노력한 결과였습니다. 통장 속 돈은 남편이 병원비를 아끼며 모은 것이었어요. 병원 기록을 보니 남편은 진단 후 여러 차례 검사를 받았지만 수술을 미루고 있었습니다. 가족에게 부담 주기 싫어라는 메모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모든 게 저를 위한 희생이었음을 알자 저는 남편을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단순한 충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부부의 관계를 다시 정의하는 순간이었어요.
남편의 비밀이 드러난 후 저는 그와 마주할 용기를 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제 마음을 가다듬어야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창가에 앉아 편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남편의 글씨 하나하나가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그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남편의 비밀을 알게 된 지금 저는 그를 더 강하게 지켜줄 거예요. 그 흔적은 고통스러웠지만 동시에 우리 사랑의 깊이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남편의 비밀을 알게 된 후 며칠 동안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그 낡은 봉투 속 편지와 진단서를 발견한 충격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뇌종양이라는 무거운 진실을 혼자 짊어지고 저를 위해 치매인 척 연기했다는 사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화가 나기도 했고 미안함과 고마움이 뒤섞여 숨이 턱턱 막혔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모른 척할 수는 없었습니다. 남편과 마주해야 할 때였습니다. 그를 다그치거나 원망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저 그의 마음을 그리고 우리 둘의 남은 시간을 솔직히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느 맑은 가을 아침 남편이 평소처럼 마당에서 화분에 물을 주고 있을 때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다가가 그의 옆에 앉았습니다. 손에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들고 있었죠. 여보, 잠깐 얘기 좀 할까? 제 목소리가 떨렸지만 최대한 부드럽게 말하려 애썼습니다. 남편은 물뿌리개를 내려놓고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지만 어딘가 불안한 기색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마도 제가 무슨 말을 꺼낼지 짐작한 듯 했습니다. 여보, 나 그 편지 봤어. 통장이랑 진단서도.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말을 꺼냈습니다. 더 이상 돌릴 여유가 없었어요. 남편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고 마당의 낙엽만 바라봤습니다. 침묵이 길어지자 저는 먼저 입을 뗐습니다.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우리가 부부잖아. 이런 건 같이 짊어져야지. 혼자 끌어안고 뭐 하는 거야? 제 목소리가 점점 떨렸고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남편은 한참 만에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나 사실 다 알고 있었어. 몇 년 전. 병원에서 처음 진단받았을 때부터. 뇌종양이라는데 초기라지만 위험하대.
수술하면 나을 가능성이 있다지만 비용도 만만치 않고 성공한다고 장담할 수도 없었어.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이어갔습니다.
당신 평생 고생만 했는데 내가 더 짐이 될까봐 무서웠어. 차라리 치매라고 생각하면 당신이 덜 아플 줄 알았지. 그래서 일부러 기억 못하는 척, 멍한 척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남편이 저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큰 결심을 했을지, 그 고독한 시간들이 얼마나 무거웠을지 상상이 갔습니다. 당신 바보야. 내가 당신 짐이 싫어서 같이 산 줄 알아? 우리가 이렇게 50년을 같이 살아왔는데 왜 혼자 그런 결정을 한 거야? 저는 울음이 터져 나왔고 남편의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여전히 따뜻했지만 떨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에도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미안해. 여보, 당신이 걱정할까봐. 또 우리 자식들까지 힘들게 할까봐 숨겼어. 병원비며 수술비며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때까지만 버티려고 했어. 당신이 행복하게 웃는 모습만 보면 그걸로 됐다 싶었지.
그는 희미하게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도 당신이 이렇게 알아버렸으니 이제 숨길 것도 없네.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속이 시원해.
그 순간 저는 남편의 그 웃음 속에서 그의 진심을 보았습니다. 그는 치매인 척하며 저를 속인 게 아니라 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희생했던 거였습니다. 그 마음이 너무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론 원망스러웠습니다. 당신, 앞으로는 절대 혼자 아프지 마. 나도 같이 아플 거야. 우리 같이 이겨내자. 저는 그의 손을 더 꼭 쥐며 말했습니다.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알았어. 여보, 이제부터 같이 싸울게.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대화 이후 저희는 병원에 다시 찾아갔습니다. 남편은 그동안 혼자 병을 관리하며 미뤄왔던 검사를 다시 받았습니다. 의사는 뇌종양이 아직 초기 단계에 있으며 수술과 치료로 호전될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쉽지 않을 거라는 경고도 덧붙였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두려웠지만 더 이상 혼자 두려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과 손을 맞잡고 함께 이 길을 걸어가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희는 오랜만에 마당에 앉아서 별을 바라봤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가끔 멍한 표정을 지었지만 그 속에는 이제 저와 공유한 진실이 있었습니다.
여보, 내가 혹시 수술하고 기억을 잃어도 당신 얼굴만은 잊지 않으려고 해.
남편의 그 말이 제 가슴을 다시 울렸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내가 매일 당신한테 내 얼굴 보여줄게. 잊을 틈도 안 줄 거야. 남편도 웃었고 그 웃음은 오랜만에 예전의 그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진실과 마주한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때로는 말하지 않은 마음속에 숨겨진 희생 속에 존재한다는 것을. 남편의 비밀은 저를 아프게 했지만 동시에 우리 부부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다시금 확인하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우리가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남편과 나눈 그 솔직한 대화는 우리 삶의 새로운 시작을 열어주었습니다. 남편과 진실을 마주한 그날 밤, 저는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뇌종양, 그가 저를 위해 숨겨왔던 고통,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치매로 위장했던 그의 마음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마당에서 나눈 대화 후 남편은 피곤하다며 일찍 잠자리에 들었지만 저는 거실에 앉아 창밖의 어둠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평생 한 지붕 아래 살면서도 남편이 혼자 그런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다는 사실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미안함, 원망, 그리고 깊은 사랑이 뒤엉켜 제 마음은 파도처럼 요동쳤습니다. 저는 남편의 방으로 살금살금 들어가 그의 잠든 얼굴을 보았습니다. 늘 보던 그 얼굴, 세월의 주름이 깊게 새겨진 그 얼굴이 오늘따라 더 애틋하게 느껴졌습니다. 잠든 남편의 손을 조심스레 잡아보았습니다. 그 손은 여전히 거칠고 단단했지만 어딘가 연약해 보였습니다. 당신, 이 손으로 나를 얼마나 지켜줬니? 속으로 중얼거리며 그의 손등을 쓰다듬었습니다. 그 순간 남편이 혼자 병원 문을 드나들며 저 모르게 통장을 채우고 메모를 적으며 버텨왔던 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저를 위한 사랑이었다는 걸 알면서도 왜 저를 믿고 털어놓지 않았는지 원망스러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남편과 함께 동네 뒷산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가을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오는 길, 우리는 천천히 걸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보, 앞으로는 절대 혼자 아프지 마. 나도 당신 아픔 같이 나눌게. 우리 부부잖아. 제가 단호히 말하자 남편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어. 여보, 미안했어. 이제는 다 말할게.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진심이 묻어났습니다. 우리는 손을 맞잡고 산책로를 걸으며 오랜만에 서로의 온기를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우리가 다시 하나가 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감정의 파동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다녀온 후 남편의 치료 계획이 잡히면서 현실적인 고민들이 밀려왔습니다. 수술 비용, 치료 과정, 그리고 혹시라도 남편이 기억을 잃거나 더 아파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다 갑자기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왜 하필 우리한테 이런 일이, 그 생각이 들자 주체할 수 없는 슬픔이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남편이 저를 위해 그토록 애썼는데 이제 내가 그를 위해 강해져야 한다고. 그날 저녁 저는 남편을 불러 앉혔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부터 같이 싸우자. 당신이 나를 위해 그랬던 것처럼 나도 당신 곁에서 끝까지 버틸 거야. 남편은 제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고마워. 여보, 당신이 이렇게 말해줘서 나도 힘이 나. 내가 혹시 기억을 다 잃어도 당신만은 잊지 않으려고. 그건 약속할게.
그 말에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내가 매일 당신 옆에서 내 이름 불러줄게. 절대 잊지 못하게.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았고 그 포옹 속에서 오랜만에 따뜻한 위로를 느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남편과 함께 작은 일상 속에서 희망을 찾으려 애썼습니다. 병원에 갈 때는 같이 손을 잡고 갔고 집에 돌아오면 함께 밥을 먹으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가끔 멍한 표정을 지었지만 이제 그 표정 뒤에 숨겨진 진심을 알기에 저는 더 이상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들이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손주들과 놀다가 갑자기 제 이름을 부르며 여보, 우리 민서 웃는 거 봐. 꼭 당신 젊었을 때 같아라고 말했을 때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의 기억이 흐려질지라도 저에 대한 사랑은 여전히 선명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감정의 파동은 여전히 저를 흔들었지만 그 파동 속에서 저는 새로운 힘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의 병은 우리에게 시련이었지만 동시에 우리 사랑의 깊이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등을 쓰다듬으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파도라도 헤쳐나갈 거야. 당신이 내 곁에 있는 한 나도 절대 흔들리지 않을게. 그 다짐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50년 세월을 이어온 사랑의 약속이었습니다. 지금도 남편은 가끔씩 같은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손주 이름을 헷갈리기도 하고 아침밥을 먹고 또 달라고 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저는 이제 웃으며 대답합니다. 그래, 여보. 내가 옆에 있잖아. 걱정 마. 치매 걸린줄 알았던 남편, 사실은 저를 위한 비밀을 가슴에 품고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진실을 알게 된 지금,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편과 함께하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사람이 늙어가면서 무엇을 남기나 싶지만 결국 남는 건 사랑과 기억이더군요. 그리고 그 사랑은 때로는 기억조차 넘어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을까요? 댓글 한 번씩 써주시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